건드리지 마세요.
제가 치료해드릴게요.
할 일이 생긴 건가요? 주인님이 원하시.
무슨 일이죠? 어디로 가는 거죠?
영광입니다.
빨리 와요.
제가 치료해드릴게요.
부름을 받았습니다.
분한 기사단에 대해서 알고 있나요? 뭔가 튀어나올 것 같아.
포기하는 게
제대로 알고 가는 거죠?
할 일이 생긴 건가요? 나의 칼에 독을 바르리.
릴리에가 그리워. 제대로 알고 가는 거죠?
나의 주인.
제가 해야 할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말씀해주세요.
할 일이 생긴 건가요?
건드리지 마세요.
차려보라고. 다친 사람이 있나요?
빨리 와요.
정신 똑바로 차려보라고.
할 일이 생긴 건가요?
건드리지 마세요.
그만 포기하는 게.
제대로 알고 가는 거죠?
할 일이 생긴 건가요?
네, 무슨 일이죠?
나의 주인.
무슨 일이죠?
부름을 받았습니다. 주인님이 원하신다면
건드리지 마세요. 제대로 알고 가는 거죠?
나의 주인. 주인님이 원하신다면
그만 포기하는 게.
조용히 이동하겠습니다.
릴리에가 그리워.
네, 무슨 일이죠?
내 몸은 주인님의 것. 나의 칼에 독을 바르리.
몸이 안 좋으시면 말씀해주세요.
건드리지 마세요.
부름을 받았습니다.
다친 사람이 있나요?
할 일이 생긴 건가요?
몸이 안 좋으시면 말씀해주세요.
내 몸은 주인님의 것. 조용히 이동하겠습니다.
무슨 일이죠?
무슨 일이세요? 다친 사람은 이쪽에 있나요?
릴리에가 그리워.
다친 사람이 있나요?
나의 주인.
몸이 안 좋으시면 말씀해주세요.
언니는 잘 지내고 있을까?
내 몸은 주인님의 것.
언니는 잘 지내고 있을까?
두렵지 않습니다.
제대로 알고 가는 거죠?
부름을 받았습니다.
건드리지 마세요.
몸이 안 좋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빨리 와요. 빨리 와요.
영광입니다.
언니는 잘 지내고 있을까? 뭔가 튀어나올 것 같아. 제대로 알고 가는 거죠?
발밑을 조심하라고.
뭔가 튀어나올 것 같아. 어디로 가는 거죠?
몸이 안 좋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정신 똑바로 차려보라고.
발밑을 주의하세요.
끝이 아니야.
조심하세요. 다친 사람은 이쪽에 있나요?
분한 기사단에 대해서 알고 있나요?
다친 사람이 있나요? 조심하세요.
영광입니다. 그가 보고 싶다.
다친 사람이 있나요?
할 일이 생긴 건가?
건드리지 마세요.
제가 해야 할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말씀해 주세요.
언니는 잘 지내고 있을까?
영광입니다.
그만 포기하는 게 무슨 일인가요?
할 일이 생긴 건가?
그만
무슨 일이죠?
찾을 수 있겠지.
빨리 와요. 빨리 와요.
부름을 받았습니다. 나의 칼에 독을 바르.
몸이 안 좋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건드리지 마세요.
할 일이 생긴 건가?
언니는 잘 지내고 있을까?
나의 주인. 그가 보고 싶다.
네, 무슨 일이죠?
영광입니다.
제가 치료해드릴게요.
부름을 받았습니다.
건강해지실 거예요.
조용히 이동하겠습니다. 조용히 이동하겠습니다. 조용히 이동하겠습니다.
분한 기사단에 대해서 알고 있나요?
다친 사람이 있나요?
할 일이 생긴 건가? 나의 칼에 독을 바르.
무슨 일이죠?
내 몸은 주인님의 것.
어디로 가는 거죠? 건드리지 마세요.
빨리 와요.
할 일이 생긴 건가요? 나의 독을 바로
릴리에가 그리워. 어디로 가는 거죠?
부름을 받았습니다. 할 일이 생긴 건가요?
릴리에가 그리워.
그만 포기하는 게 거야.
제가 해야 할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말씀해 주세요.
이런 건 처음 보지?
영광입니다.
언니는 잘 지내고 있을까?
부름을 받았습니다.
뭔가 튀어나올 것 같아.
부름을 받았습니다.
몸이 안 좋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건드리지 마세요.
영광입니다. 나의 주인.
군한 기사단에 대해서 알고 있나요?
이런 건 처음 보지?
그대로 알고 가는 거죠?
영광입니다.
발밑을 조심하라고! 끝이 아니야!
무슨 일이죠? 그대로 알고 가는 거죠?
그만 포기하는 게 그만 포기하는 게
나의 주인.
제가 해야 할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말씀해
나의 주인.
릴리에가 그리워.
주세요.
발밑을 조심하라고!
제가
발밑을
부름을
치료해드릴게요.
조심하라고!
받았습니다.
건드리지 마세요. 어디로 가는 거죠?
내 몸은 주인입니다. 두렵지 않습니다.
군한 기사단에 대해서 알고 있나요?
나의 주인.
뭔가 튀어나올 것 같아.
간다.
빨리 와요. 어디로 가는 거죠?
할 일이 생긴 건가요?